안녕하세요, 시윤프로입니다. 오늘은 골반 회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회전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신경 많이 쓰는 부분이 골반 회전이에요. 예, 골반 회전이라고 하면 일단 우리가 무작정 돌리는 것만 조금 신경을 쓰고 있죠. 근데 이 돌리는 것도 방향이 있어요. 예, 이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상체 축이 있고 골반이 살짝 이렇게 각이 있는 상태에서 어드레스가 나오잖아요. 이 어드레스가 나왔을 때 회전이 들어간다면은 올바른 회전은요, 옆으로 쭉 회전하다가 약간 여기서부터 위쪽으로 당겨지는 듯한 회전이 나와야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근데 여기서 내가 무작정 회전을 많이 하겠다, 회전이 되어야 된다, 또는 일단 돌리기만 하시는 분들이 이 골반이 약간 왼쪽으로 빠지듯이 이제 회전을 하게 되는 방향이 있는데, 어느 방향이냐면 진짜 뒤쪽으로만 쭉 당겨서 회전을 하는 때, 이렇게 뒤쪽으로 쭉 당겨서 회전만 할 때 이런 식으로 조금 수평 회전이 나오게 돼요. 지금 보셨을 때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왼쪽 무릎이 무너지게 돼요. 왜? 왼쪽으로 체중이 쏠리니까. 보시면은 여기서 아무리 중심을 지키려고 해도 결국에는 왼쪽으로 엉덩이가 살짝 튀어나가게 되면서 골반 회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건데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뭐 위로 올라가고 뒤로 빠지고를 구분하냐면, 옆에서 봤을 때 내가 의자에 앉는 것처럼 묘하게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골반은 약간 접히면서 올라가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맞지만, 여기서 좀 유별나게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앉는 분들, 그거 체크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거는 가장 체크하기 쉬운 방법은 뒤에 벽을 대시고요. 벽에 공간 살짝 남겨준 상태에서 아니면 이렇게 빠지는지 체크를 해보시던지, 벽에 기대가지고 엉덩이를 댄 상태에서 내가 회전을 했을 때 이게 벽을 자꾸 밀려고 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밀리지 않지만 이 힘을 줘서 이렇게 닿이는 느낌이 있다면은 내가 조금 앉아서 회전을 하려고 하는구나, 또는 뒤로 좀 빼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몸이 빠지는 동작까지는 보셨잖아요. 이걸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몸이 뒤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뒤로만 회전을 하게 되었을 때 채가 계속 그 길을 따라서 회전을 해요. 그럼 지금 탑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뒤로 그냥 무작정 회전해서 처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이 각을 딱 잡아준 상태에서 올바른 길로 채가 빠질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축을 지키고 골반 모양도 잡아야 되고 할 게 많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은 신경 썼으면 하는 연습 방법은 그냥 채로 하는 연습 방법이에요. 연습장에 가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회전하는 모양을 조금 신경 써야 되니까 채를 이렇게 내 중간에다가 잡아주시고요. 여기서는 일단 첫 번째로는 오른쪽만 해볼 거예요. 오른쪽 골반 회전만 했을 때 무너지는 거 없으셔야 돼요. 무릎이 무너지는 거 없이 그냥 골반만 살짝 틀어주는 느낌이 나시면 돼요. 어, 근데 생각보다 저 많이 안 돌아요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안 도는 게 맞아요. 많이 회전해가지고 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상체는 잡아놨고 채로 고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몸을 틀어서 회전을 했을 경우 골반은 이거밖에 안 돌아요. 옆에서 체크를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많이 안 돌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첫 번째로 해보고, 두 번째는 이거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요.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왼쪽으로 가실 때 오른발 떼면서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는 느낌을 살짝 만들어주세요. 이거 배치기랑은 느낌 달라요. 배치기는 여기서 진짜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여기가 고정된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고, 우리는 뒤쪽으로 약간 끌어올려주면서 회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완전 다른 방향이에요. 여기서 그러면 몸에 꼬임이 나오게 되면서 채가 던져졌을 때 힘을 더 발휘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채 가지고 이렇게 조금 느껴보시다가 나중에는 모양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 채를 골반 라인쯤에 약간 이렇게 접히는데 밑쪽, 여기 허벅지 끝나는 지점에다 대시고요. 회전을 해보셨을 때 채 모양 보시면 지금 대각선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회전을 않는 느낌으로 계속 뒤로만 빼주고 있다 라고 하면은 채가 대각선 모양으로 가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흔히 골반이 빠졌다라고 하는 동작, 스핀아웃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씩 늘려간다 생각을 하시고 만들어낸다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거는 연습장에서 흔히 할 수 있고 그냥 집에서도 하실 수 있죠. 채가 꼭 없어도 돼요. 채 없어도 그냥 내려놓고 골반에다가 손을 올리신 상태에서 회전을 할 건데, 이거는 거울 보면서 하면 가장 좋겠죠. 왜냐면 그냥 내가 내 몸의 느낌은 한 것 같다고 느낄 수가 있지만 막상 보면서 했을 때는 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골반을 잡아주고 여기서 회전을 하면서 아, 골반이 한쪽은 내려가고 한쪽은 올라가는구나, 이거를 쭉 보시면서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골반이 U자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약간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그냥 옆에서 보셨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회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고 이렇게 골반이 바로 움직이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